자, 이번에는 2009학년도 6월 모평 나형 1번, 단원은 지수고요. 정답률은 93%, 10명 중에 9명 이상은 맞추는 쉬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자, 루트 2 안에 또 곱하기 루트 6의 거듭제곱으로 되어 있는 이 녀석을 제곱으로 하고요. 그리고 바깥에 얼마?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 곱이니까 2 곱하기 2가 4잖아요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누구? 요 루트랑 요 제곱이랑 어떻게 된다? 사라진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2루트 6 전체의 제곱이므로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루트 6의 제곱이니까 6이 되고 정답은 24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풀이가 있고요. 또 하나 더, 두 번째 풀이로는 이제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루트를 없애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루트 a라고 하는 거에 여기 생략되어 있는 2와 여기 1, 얘는 a의 2분의 1 제곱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6은 다음과 같이 2 곱하기 6의 2분의 1승 전체의 2분의 1승의 거듭제곱이죠. 4제곱. 맞죠? 그래서 곱하기 이렇게 표시하고요. 2분의 1 곱하기 4니까 어떻게 돼요? 곱하기예요. 제곱이 되는 거고, 이 제곱이 분배 법칙 하듯이 이렇게 쪽쪽 가면은 2의 제곱 곱하기 6이 되겠죠. 고로 얘는 24이다 라고 정답은 5번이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